안녕하세요, 이누입니다. 오늘은 제 파우치 소개를 한번 들고 와보았어요. 그럼 이누의 파우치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짠! 자, 먼저 첫 번째로는 식물나라의 산소수 토너 선쿠션인데요. 이 제품은 1호 뽀얀 화이트입니다. 제 주변 친구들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. 두 번째는 프리메라의 선크림입니다. 이 제품은 미백이 있지만 빠르게 흡수되어 자연스러워 보여요. 강추드립니다. 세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이니스프리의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에뛰드하우스의 카라멜 라떼입니다. 색이 연해서 저는 베이스로 사용하고 있어요. 다섯 번째로는 해변에서 코코넛입니다. 많은 분들이 즐겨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여섯 번째로는 초콜릿 라떼입니다. 이 세조는 색이 진해서 음영을 줄 때 사용하고 있어요. 일곱 번째로는 태양계 여신입니다. 이것도 연한 편이어서 베이스 또는 음영으로 사용해요. 그 다음으로 베네피트의 단델리온 블러셔입니다. 저는 이 블러셔를 바르면 뭔가 생기가 있어 보여요. 아홉 번째로는 페리페라의 마리모테입니다. 색이 연해서 학교 갈 때 진짜 좋아요. 열 번째로는 45 살구 듬뿍 넣어둡니다. 이 틴트도 연해서 정말 좋아요. 다음으로는 다이소 뷰러입니다. 싸고 좋아요. 마지막으로 다이소 브러쉬입니다. 이것도 가격에 비해 되게 좋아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제 파우치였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